네, 머리에 관심 갖지 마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네, 머리에 관심은 뒤로 넣어두시고요. 나 그리고 어제 아시죠? 수삼이가 캐릭터를 구매했고요. 칸형이 너무 감사드리게도 수삼이한테 신화 갑옷을 저렴하게, 현존하는 시세 중에 가장 저렴하게 주셨어요. 수삼이한테는 그냥 제 가격 받고 할인된 금액이나 뭐 이런 부분 해가지고는 제가 남겨 먹을게요. 저희끼리 비밀. 어제 말한 대로 수삼이에 대한 모든 리니지엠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이런 거는 그냥 저한테 다 결제를 하라고 하고 있어요. 시벌러미 병신 같은 새끼가. 그 뭐냐, 방송각 아닙니다. 진짜예요. <laughs> 방송각으로 한 게 아니고요. 진짜로 미친 새끼가 저한테 결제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결제를 해주지만 어제 받을 돈이기 때문에, 네, 받을 돈이기 때문에 수삼이가 본주가 확실합니다. 전문용어로 미수라고 하죠. 미수. 유일변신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에이치피 천, 근거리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 원거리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 마법 데미지, 그 데미지 reduction에다가 피브이이 쪽의 reduction, 피브이피 reduction, 그럼 피브이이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 잠깐만 한번 스샷 한번 봐보자. 여기서 이렇게 스샷을 찍고
자, 이속 이십오 동일하고 공속 동일, rapid shot 데미지 동일, 시전속도 동일, 스턴 내성 동일, 공포 내성 동일. 그 다음에 발동 ultimate crash인데
어비스 크래시라는 걸로
바뀌어있고 스턴 적중 삼십, 공포 적중 십 동일하고
어 데미지 감소 무시는 뭐죠? 데미지 감소 무시라는 게 추가된 건가? 근데 에이치피가 오천인데 여기는 에이치피가 오천이 감소가 돼버리네. 이게 좋은 걸까 저게 좋은 걸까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에이치피 오천이면 진짜 크거든요.
에이치피 이천오백 동일, 공속 동일, 이속 동일, 다 동일.
어비스 하트라는 이게 뭐냐, 뭐 터지는 거나 이런 게 다르네요. 어, 비전투 시 자동으로 투명 상태 돌입, 타격 시 정해진 확률로 광역 데미지 및 대상자에게 걸려있는 용음화한 효과 제거, 피격 시 정해진 확률로 에이치피 회복. 아, 대가무시가 뭐 일 티어인지는 알겠는데 단체쟁이나 이런 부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에이치피가 오천이 깎인다는 게 이게 맞는 건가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죠? 자, 일단 합성을 한번 해보시죠. 네 마리로 다시 뽑기. 자, 일단 방송상에서는 최초로 공개됩니다, 형들아. 방송상에서는 최초로 자, 해방된 할파스를 가져왔고요. 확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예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무료입니다. 자, 에이치피 천, 근댐, 원댐, 마댐, 데미지 reduction 오, 피브이이 reduction 오, 피브이피 reduction입니다. 네. 피브이 데미지 감소 좀 많이 올라가네요. 좋습니다. 자, 각성해야 되죠. 각성. 어, 어, 어.
자, 자, 어차피 뭐 올라가는 것들은 다 동일하고 즉시 변신 한번 해볼까요? 족가에 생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에이치피가 지금 육천오백이 줄어드는데, 아니 이게 에이치피가 줄어드니까 좀 족같긴 하다 형들아. 뭐지 이거는? 할파스의 결속. 자, 할파스의 결속이란, 자, 할파스의 결속 노프일 때는 방어가 일, 삼, 오. 카오틱 삼 단계가 되면 또 여기서 데미지가 올라가네. 데미지가. 그죠? 위에 거는 방어력조, 밑에 거는 공격조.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뭐 스킬을 갖다 둬야 되지 않나요? 스킬? 스킬 각성도 해야 되죠? 그러면 각성서 조각이 삼백 개가 필요하네요. 각성서 조각이 인벤에 잠겨있다. 한번 찾아봅시다 형님들. 시발 위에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거요. 알았다고요. 형님들의 이런 반응 좋다고요. <laughs> 요거 두면 됩니까? 제발. Electric Snare! 제일 안 좋은 게 뜬 것 같네요. 자, 과연 어떤 것들이 오를지 한번 봅시다. 빠방. 자, 원뎀 일. 자, 니동무시 일. 자, 근거리 추가 데미지 필요 없는 거고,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일. 자, 위즈 일 올랐고요. 자, 오늘 spec up이 좀 꽤나 되는 것 같습니다. 짜잔. 자, 결정자 추가 데미지 일. 마법 데미지 필요 없고요. 자, 원거리 추가 데미지 피브이 이지만 좋습니다. 자, 근거리 데미지 reduction. 자, 경험치 획득량 일 퍼센트 좋습니다. 엠피 이십에 끝. 야, 투명효과네. 이거 그냥 걸어가면 투망이야. 야, 지금 투망이 지금 돼 있는 거야 지금? 그냥 투망이야 이게? 몹이 날 안 봐? 어? 개 씹좋네 씨. 이거 사람들은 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람들도 못 봐요 나를? 아, 사람은 볼 수 있어? 야, 투망은 안 써지는데 이 상태에서는? 야, 이 개들랑 투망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이제는 유일 변신도 하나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유일검 이제 업데이트 될 때가 됐습니다. 아니 씨, 뭐 하는 거야? 우주 써니 왜 파티를 왜 줘요? 뭐 하는 거야? 아, 존나 불편해. 씨, 아무리 구집행이라 하더라도.
아직은 안 돼요. 아무리 수삼이가 도와주러 왔고 고맙고 하지만 파티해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예, 근데 수삼이가 지금 사온 캐릭터 자체는 발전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해요. 솔직히 매일 나오는 패키지나 이런 부분만 하더라도 금방에 헉적구 캐릭 생각해봐요 형들아. 수삼이가 지, 이번에 사온 캐릭터보다 훨씬 안 좋았어. 근데 칠악세도 수삼이 거 캐릭은 많이 돼 있고요. 악세는 건들 거는 몇 개 안 돼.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수삼이가 티셔츠가 팔짜리거든. 티셔츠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 한동안. 건들 거면은 이거 카탈이야. 악세에서는. 나머지 거 악세는 건들지 말아야 돼. 그 뒤 변신이랑 인형호 뒷전 성물. 너는 유일 조화가 아니야 수삼아 임마! 너는 지금 뭐냐 나오면은 무조건 성물 유일부터 해야 된다고. 미친 새끼야. 병신 같은 거 하는 게 아니라 병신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야, 뭔 개 같은 소리야 수삼아. 진짜 답답시런 소리 하네. 야, 그렇게 많이 안 든다고 수삼아 진짜로. 야, 그러면 내가 그 캐릭터 다시 가져올 테니까 번기 형이랑 연락해. 최소 오억 박으면 사람, 사람 구실하는 게 아니라 존나 지존돼 있죠 오억이면 형들아. 너 지금 어제 장비값 계산하니까 그런 거야. 장비값을 빼봐. 어차피 나중에 팔면은 장비값은 돌아오는 거잖아. 병신 같은 새끼 아니야. 야, 아니면 내가 그냥 갖고 올게 그냥. 너 딴 캐릭 사. 저는 진심으로 번기형 캐릭 vs 해갖고 난 저 캐릭이면 난 저 캐릭이에요. 만년 캐릭 vs 저 캐릭이더라 우주 써니 하더라도 저는 우주 써니입니다. 다 돼 있는 캐릭 해갖고 뭐 할겨. 뭔 팔십억을 써요. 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 또라이예요. 뭔 개소리야. 제가 그냥 조찌거리 많이 했죠. 막 연금하고 뭐하고. 뭔 오십억이야 형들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한 달에 오백씩 썼어요. 오백씩. 어? 카탈도 이거를 내가 팔을 도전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쓴 거고, 팔 악세들을 쓰려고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해가지고는 돈을 많이 쓴 거예요. 아이 씨, 뭔 파티냐고 수삼아 자꾸. 아, 나 존나 불편하네 이 새끼. 뭔 파티. 그리고 진짜 비가 왜 그래 수삼아. 야, 물약을 백 퍼센트로 해 수삼아 임마. 물약을 백 퍼센트로 해라 백 퍼센트. 아, 근데 수삼이 하니까 너무 좋다 해서 너무 든든해. 너무 좋아. 아, 외로웠지. 알트 캐릭은 돌아가긴 하지만 실제로 알트는 게임 안 하잖아.